날마다 행복한 묵상 2022년 12번째 주 열왕기상 두 번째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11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일부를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택한 내 종 다윗이 내 명령과 내 법도를 지켰으므로 내가 그를 위하여 솔로몬의 생전에는 온 나라를 그의 손에서 빼앗지 아니하고 주관하게 하려니와 내가 그의 아들의 손에서 나라를 빼앗아 그 12지파를 내게 줄 것이요 그 아들에게는 내가 한 지파를 주어서 내가 거기에 내 이름을 두고자 하여 택한 성읍 예루살렘에서 내 종 다윗이 항상 내 앞에 등불을 가지고 있게 하리라. 내가 너를 취하리니 너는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다스려 이스라엘 위에 왕이 되되 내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한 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내게 주리라. 내가 이로 말미암아 다윗의 자손을 괴롭게 할 것이나 영원히 하지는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한지라. 이러므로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 하매 여로보암이 일어나 애굽으로 도망하여 애굽 왕 시삭에게 이르러 솔로몬이 죽기까지 애굽에 있느니라. 아멘. 자, 묵상 질문 1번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게 왕이 되면 어떻게 하라고 명하고 계십니까? 열왕기상 11장은 이제 솔로몬의 마지막 순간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느냐? 그의 죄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우상을 섬긴 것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 바로 열왕기상 11장입니다. 그는 이방 여인들과 결혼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것을 한 것이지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방의 신들을 그의 나라로 이스라엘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그에게 그 이방 신들을 섬기는 신전을 지어서 그 신전에서 그들이 그 우상들을 섬기도록 그렇게 모든 것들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결혼도 잘못된 것이고 이방의 신들도 잘못된 것이지만 더 큰 잘못은 신전을 지어준 것입니다. 신전을 지어준다는 것은 그 당시에 신전을 지어준다 하는 것은 이 신을 내가 섬긴다. 그리고 이 신이 이 나라를 지켜준 것이다. 나의 성공을 이 신이 해준 것이다. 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신전을 지어서 그 신에게 바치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준 것과 같은 마음으로 이 신들의 신전을 지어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더 이상 이를 두고 볼 수는 없었습니다. 솔로몬에게는 더 이상 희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서 여로보암에게 10부족의 왕이 될 것이다. 그러면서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가 이렇게 명령한 대로 다 지키고 또 내 길로 지키고 다윗이 순종한 것 같이 나에게 순종을 하면, 그러면 내가 다윗의 집을 견고한 것 같이 내 집을 견고케 해 주실 것이다. 그렇게 약속을 합니다. 이제 여로보암에게 기회가 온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다윗과 같은 그런 견고한 집이 지어질 것이다. 그렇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여로보암은 이 복을 누리지 못합니다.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이런 기회가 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누릴 수 있는 기회가 우리에게 다 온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는 다윗의 집이 견고한 것처럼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순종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윗이 누렸던 그런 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2번입니다. 솔로몬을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하신 것 같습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징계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11장 33절에 보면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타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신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며 내 길을 버렸다. 나를 버렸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을 버린 것이 아니고 솔로몬이 하나님을 버렸다. 예. 그럼 우리가 늘 전제가 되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올바른 그런 그 관계, 올바른 이런 사랑의 관계에 있어서는 반드시 자유와 그리고 선택, 그리고 그 책임, 이런 것들이 주어진다 하는 것을 우리가 꼭 명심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사랑이라는 것은 스스로 선택해야 가능한 것이지 강제로 억지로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 솔로몬을 그렇게 사랑했지만 솔로몬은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버립니다. 더 이상 사랑의 관계는 이어져 갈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 솔로몬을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원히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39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이로 말미암아 다윗의 자손을 괴롭게 할 것이나, 그렇게 분리된 이 나라가 괴로울 것이지만 영원히 하지는 아니하리라. 영원히 그렇게 나를 버리고 떠난 이 백성들, 그것이 영원하게 될 것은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다른 식으로 얘기하면 오래가지 않기를 바란다. 징계하시고 지금은 그들을 포기하시는 것 같지만 그 시간이 오래가지 않기를 바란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쩔 수 없이 버리는 것 같이 그냥 부재 가운데 또 징계 가운데 고통 가운데 놔두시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마음이 편한 것이 아니죠. 아프신 것입니다. 힘든 것입니다. 오래 가지 않기를 바라는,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이 그곳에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명심을 해야만 합니다. 자, 3번입니다. 솔로몬의 실패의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합니까? 열왕기상 11장 9절부터 10절을 보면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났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긴다. 열왕기서에서는 세 번이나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에게 경고하시고 돌아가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늘도 다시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솔로몬의 실패의 큰 두 가지 원인은 무엇이냐? 첫 번째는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서 우상을 섬긴 것입니다. 예. 우리가 다 살면서 이런 경우가 있죠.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좋아하는 경향들. 그래서 우리의 욕심을 따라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우선하면서 그렇게 섬기는 그런 우리의 마음들이 있습니다. 이건 우리 모두의 그런 순간순간들의 그런 죄성, 또 우리의 어리석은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첫 번째 잘못이죠. 여러분, 그것이 옳은 것도 아닙니다. 그것이 틀린 것이죠. 잘못된 것입니다. 근데 더 큰 잘못은 무엇이냐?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듣고 돌아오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엉뚱한 곳에 또 방황하며 죽음의 길을, 죄의 길을 걸을 때 하나님 우리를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그러면 안 된다. 돌아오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경고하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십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돌아와야 되는 것이죠. 그죠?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할 수 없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엉뚱한 길, 또 하나님을 버리고 떠났을지라도 돌아오라고 기다리시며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을 듣고 우리가 돌아오면 되는 것이라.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혹시 우리가 엉뚱한 곳에서 방황을 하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돌아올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새로운 날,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새로운 시작을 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는 우리가 말씀을 듣고 하나님, 제 마음을 다시 하나님께 집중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합시다. 또 특별히 우리가 실패했을 때 기꺼이 그 실패를 인정하고 다시 한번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의 부모, 신앙의 선배들, 신앙의 먼저 걸음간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용기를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어리석은 솔로몬의 마지막처럼 우리가 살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하시며 혹시라도 우리가 죄의 걸음 속에 걸어갈지라도 하나님 말씀하실 때 우리가 듣고 다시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을 잘 섬기며 하나님과 올바른 사랑을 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가는, 하나님의 복을 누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